지금까지 충분히 살아봤어. 가끔 참 놀랍다. 이런 상황에서도 이렇게 잘 해왔어. 놀랍다. 그치, 나야. 나야. 참 대단해. 참 멋져.
구름이가 저쪽 옥상에 갔어요.
자랑스러워. 누가 뭐래도 참 잘해냈어.
구름이 어디 갔어?
칭찬해, 나야.
여기 있어?
칭찬해줘.
거기서 뭐해? 아이고, 손에 찡겼네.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있어? 아이고, 잠깐만 기다려봐. 아이고, 손에 찡겼어.
많이 걱정해.
보자.
매일 생각해줘서
기다려봐, 기다려. 됐다. 그거 어떻게 매달려갖고 찡겼어? 어?
잘 생각해.
어떻게 매달려서 찡겨가지고 애를 먹었어? 응? 조심해. 가자. 이제 방에 가자, 구름아.
힘들었지만
구름아, 방에 갈까?
잘 살아냈어. 그치?
응? 구름아, 방에 안 가? 여기 좋지.
난
어디 가세요? 구름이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요? 어디 가세요?
이런 힘들지.
아이고야, 지지하더니 샤워해야 되겠다.
잘 써줘.
비가 와서 지지했다. 그러면 지지한 너의 모습 씻겨줘야 되겠구나. 응?
이제 잘 될 거야. 이제 잘 될 일만 남았어. 그치? 그럼. 그치? 그리고 나 같은 상황에서 사람들은 누가 봐도 그래, 참 잘 될 일만 남았어.
뭐해?
매일 생각해.
너무 거기서 뭐해? 응? 완전 고개를 하는구나.
모든 게 잘 될 거야. 모든 게 잘 될 거야.
응? 고개를 타는구나.
매일
응?
모든 게 잘 될 거야. 매일매일 좋은 일만 생길 거야.
조심하시오, 김구름. 가자, 이제. 들어가자. 가자. 가자, 가자. 그럼 가자. 야, 방에 가자, 이제. 그렇지, 그렇지.
고맙다.
그렇지. 아이고, 잘하네.
나야. 참 고마워. 나라서,
여기도 이렇게 있어요.
바로 나라서 참 고맙다.
이렇게.
그 누구도 아닌 바로 나라서.
여러분, 오늘도 행복하세요.
고맙다, 나야.
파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뿅. <laughs>
그치?